준태 노래 진짜 잘하긴 해.
잘 가라는 그 말이 쓰여지질 않네요. 전해지더라.
아, 이 친구 노래 좀 하네. 준태 진짜 노래 잘하는 게 뭔지 알아요? 녹음을 할 때 doubling이라는 거를 녹음을 받거든요. 메인으로 부르는 거 하나랑 그 다음에 에라를 여기 좀 더 채워주기 위해서 그 다음에 더 강조시켜주고 톤을 더 쌓기 위해서 doubling이라는 걸 쌓는데, 준태는 웬만하면 doubling을 쌓지 않아요. 특히나 이 Last Letter 이 준태 솔로곡에서는 doubling을 거의 안 쌓았어요. 이제 화음을 주로 쌓았고 그냥 보컬 딱 하나로만 이제 해도 준태는 충분히 그 감정선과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들을 때 감동이 있더라고. 그래서 얘는 정말 노래 정말 잘한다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. 노래 녹음 받으면서 좀 기분이 좋았어요. 그리고 진짜 좋은 게 이거 너의 개, 너의 개, 개 잘 들어보면은 개 이게 하거든요. 내가 이런 걸 좋아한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조금 있어야 약간 조금 더 뭐랄까 소위 말하는 <laughs> 좀 뽕필도 나고 좀 이제 감정을 좀 더 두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좋아하는데, 이런 걸 시키면은 준태가 진짜 기계처럼 바로바로 나와. 들려요? 개 이게 있거든요. 이 뒤집는 소리. 아, 이건 정말 예술이에요. 그리고 브릿지에 흐잘가가 있거든. 그 브릿지 들어갈 때 흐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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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진짜 잘해야 되는데 얘는 진짜 잘해요. 이거 얘는 진짜 잘하더라. 그래서 딱 들으면 야 이거다. 야 너 이거 노래 진짜 너 노래 잘한다. <laughs> 약간 이런 거. 그런 느낌이죠. 안녕. 고마워요.